나는 너밖에 없어. 너니까 이런 말 하는 거야. 진짜 넌 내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이야.
제가 중학교 때부터 사십 대 후반까지 거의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정말 소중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물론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저와 삶의 일부분을 공유를 했던 사이였어요. 그만큼 저는 진정한 친구라 생각을 했었고 항상 가족보다 더할 정도로 가정사 얘기도 하고 진짜 많은 걸 공유했던 사이였습니다. 그렇게 진정한 친구로 생각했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몰랐던 게 하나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친구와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정말 지금도 소름 돋는 것은 이 친구가 했던 행동들이 바로 나르시스트들이 하는 전형적인 행동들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나르시스트들의 다섯 가지 행동들에서 볼 수 있는 전형적인 특징에 대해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도 조용히 정리해야 할 누군가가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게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친구는 항상 자기 할 말이 생겼을 때 그 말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해서 저한테 전화를 했었고 본인이 심심할 때 심심한 시간을 같이 보내줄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거더라고요. 자기가 술을 먹고 싶거나 뭔가 하고 싶을 때 필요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저한테 나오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친구는 항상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제 이야기는 하나도 듣지 않고 본인 이야기만 했던 친구입니다. 저는 그걸 삼십 년 넘는 시간 동안 아, 이 친구는 정말 나에게 의지를 하는 그런 소중하고 고마운 친구구나라는 착각을 이 오랜 시간 동안 했었던 거고요. 내가 너무 맞춰주기만 한 건 아닐까? 그 사람은 정말 나를 친구라고 생각했을까? 나는 진심이었는데 그 사람도 과연 그랬을까? 지금 생각해도 이런 오만 생각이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란 존재가 더 소중해지고 더 믿고 싶어집니다. 젊을 땐 사람을 쉽게 만나고 또 쉽게 멀어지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면 사람 하나 정리하는 것도 참 어려워집니다. 세월이 아깝다. 그래도 같이 해온 정이 있는데 그 생각이 우리를 자꾸만 붙잡아두죠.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였고 무려 삼십 년을 함께한 인연이었습니다. 아프면 걱정해주고 기쁘면 함께 웃어주는 그런 친구라고 믿었죠. 그래서 힘들어도 서운해도 그냥 참았습니다. 그래도 이 사람은 내 친구니까 속으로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냥 바보같이 다 받아주는 사람이었고 본인이 필요할 때만 잠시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심심풀이 상대였던 거예요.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전 그냥 서로 바쁘고 힘드니까 그럴 수도 있겠거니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했어요. 언제나 먼저 연락하는 쪽은 저였고 연락이 와도 꼭 그럴 때였습니다. 심심하거나 외롭거나 기분이 꿀꿀하거나 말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그 친구는 늘 자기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자기 회사 얘기, 남편 얘기, 자식 얘기, 건강 걱정. 저는 처음엔 다 들어줬습니다. 이야기 들어주는 것쯤이야. 친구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근데 문득 제가 말하려고 하면 대화가 끝나 있더라고요.
아, 미안. 나 지금 좀 바빠. 이따 얘기하자. 머리 아파. 다음에 듣자.
처음에는 그런 일이 몇 번이었는데 횟수가 쌓이면서 하나의 패턴이 되어 있었어요. 한 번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다녀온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 친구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나도 요즘 컨디션 별로야. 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하면서 본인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날 이후 이상하게 마음에 뭔가가 남았습니다. 왜 나는 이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있지? 내 얘기는 왜 언제나 무시당하지? 그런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흔히 착각합니다. 상대가 자꾸 나에게 연락하고 자꾸 나를 찾는다는 게 날 필요로 한다, 의지한다고 느끼죠. 저도 그랬습니다. 이 친구는 나한테 마음을 열고 있는 거구나. 그래, 이 친구는 내 존재에 의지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그게 의지가 아니라 감정 쓰레기통처럼 쓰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 친구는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듣는 척만 했고 대화는 늘 자기 이야기로 가득 찼죠. 지금 생각하면 그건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배출이었습니다. 관계는 상호작용이어야 하잖아요. 서로 들어주고 공감하고 반응하고. 근데 이 관계는 늘 한쪽으로만 흘렀습니다. 그 친구의 말이 흐르고 나는 받아주는 댐처럼 멈춰 서 있었던 거죠. 이럴 땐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친구로 보는 걸까? 아니면 나를 그냥 말 들어주고 심심풀이로 쓰는 걸까? 그 차이는 아주 큽니다. 우정은 친근함이 아니라 존중에서 시작되니까요. 만약 여러분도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반드시 다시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무 오랫동안 일방적으로 누군가를 받아주기만 했던 건 아닌지를요. 그런데 누군가를 오랫동안 알고 지내다 보면 아, 이제는 이 관계를 좀 생각해 봐야겠다 싶은 순간이 오더라고요. 저에게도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장면이 생생히 떠오릅니다. 그날은 평일 오후였습니다.
회사 업무가 폭탄처럼 쏟아지던 날, 점심도 겨우 넘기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일하고 있었는데 휴대전화가 계속 울리더군요. 처음엔 못 받았습니다. 두 번, 세 번 계속 전화가 오길래 무슨 급한 일인가 싶어서 서둘러 자리를 비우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며 말했죠. 어, 무슨 일이야? 무슨 급한 일 생겼어? 그런데 돌아온 대답이
아니, 그냥 나 마사지 받으러 가는데 너무 심심해서 통화나 하자.
이거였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아니, 나는 지금 숨 돌릴 시간도 없는데 이 사람은 내 상황은 상관없이 그냥 심심하다는 이유로 그때 처음으로 내가 이 관계 안에서 무시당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한 번은 더 참았어요. 잠시만, 다시 전화할게. 그렇게 저는 통화를 끊고 바보같이 화장실 칸에 들어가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사람은 계속 자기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마사지 받으러 가는데 왜 이렇게 멀지? 요즘 우울해서 기분 전환 좀 하려고.
그래서 저도 조심스럽게 말해봤습니다. 나도 마사지 받고 싶은데 요즘 너무 바빠서 마사지고 뭐고 갈 시간도 없어. 그런데 그 사람이 툭 내뱉은 말이 이거였습니다.
그럼 그냥 그 일 때려쳐.
그 순간 속에서 뭔가 툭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 상황에 대한 공감도 이해도 없었고 내가 꺼낸 말은 대수롭지 않게 받아쳤습니다. 아니, 오히려 성가셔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퇴근길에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예민했던 건 아닐까, 내가 무심한 말을 오해한 걸까 싶어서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한 말이 이랬습니다.
나 지금 바쁘니까 이따 전화하자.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완전히 꺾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늘 이해하려고 했죠. 이 사람도 힘들겠지. 그래, 그냥 표현이 서툰 거야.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그건 표현의 서툼이 아니라 관심 없음이었습니다. 상대가 내 감정을 헤아릴 의지가 없을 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관계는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날의 전화 한 통은 그 친구와의 삼십 년을 정리하게 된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마음이 정말 힘들고 불편했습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사람이니까 쉽게 판단하고 끊어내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혹시 내가 예민하게 반응한 건 아닐까? 그 친구도 나름대로 힘든 상황이었을까? 여러 생각이 머리를 맴돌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래 알고 지낸 지인에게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언니는 정신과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사람인데 무겁게 말하지 않아도 늘 마음을 잘 짚어주는 편이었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죠. 언니, 내가 친한 친구랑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아니면 이 관계가 뭔가 잘못된 걸까? 언니는 제 말을 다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단 한 문장을 내뱉었습니다.
그 친구는 너 이야기를 들을 생각이 없어.
그리고 잠시 후 덧붙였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마음이 없어 보여.
그 순간 진짜 머리가 아니라 가슴이 쿵 내려앉더라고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친구는 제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뭔가를 이야기하려고 하면 바로 화제를 바꾸거나 피하거나 혹은 그 얘긴 나중에 하자 하며 넘어가곤 했어요. 그동안 저는 그래도 친구니까 이해해줘야지, 바쁜가 보지 하며 합리화했는데 사실은 그 사람이 제 이야기에 관심이 없었던 거였습니다. 그 언니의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왜 이제서야 알았어?
그러게요. 왜 저는 그걸 이제서야 알았을까요? 아마도 믿고 싶었던 거겠죠. 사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내가 진심을 쏟은 관계는 쉽게 의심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 사람이 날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는 사실보다 내가 그걸 너무 오랫동안 몰랐다는 게 더 아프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지난 세월을 찬찬히 돌아봤습니다. 그 사람과의 전화, 만남, 대화 하나하나가 다시 떠오르더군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너무 많이 참고 있었구나. 나는 계속 주기만 했구나. 그 사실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관계는 서로 함께 소통이어야 하는데 우리는 한쪽만이었던 거죠. 그 언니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제 오랜 착각을 깨트리는 거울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준 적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없었나요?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지금도 나 혼자만 애쓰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친구와의 관계를 조금 더 솔직하게 들여다보면 이건 친구라기보다는 상하 관계에 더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말은 친구인데 느낌은 항상 그 사람은 위에 있고 나는 밑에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친구 사이에도 갑을 관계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이제서야 정말 실감하게 됩니다. 그 친구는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지 않으면 표정이 굳었습니다.
식당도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시간도 자기가 편한 때로. 제가 조심스럽게 그 시간은 좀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하면, 아, 진짜 왜 이래. 예전엔 안 그랬잖아. 이런 식이었어요. 처음엔 그냥 성격이 강한가 보다, 혹은 친하니까 더 솔직한 건가 보다, 그렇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다 보니 그건 솔직함이 아니라 무시였습니다. 내 의견은 매번 뒷순위였고 내 감정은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나중엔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익숙해져서 내가 그냥 참고 맞춰야지가 습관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관계에서 내가 계속 참는다는 건 결국 을의 위치에 머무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갑이 되는 순간부터 그건 우정이 아니라 관계의 위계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존감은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무너집니다. 반대로 말하면요, 좋은 친구는 서로 존중합니다. 시간이 안 되면 그럼 다음에 보자라고 말해주고, 의견이 다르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받아들여요. 관계가 오래될수록 더 편해져야 하는데 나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긴장하게 되고 그 사람 눈치를 보게 된다면 그건 이미 균형이 깨진 사이입니다. 저는 이제 그런 관계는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오래된 인연이어도 한쪽만 계속 참고 한쪽만 계속 배려하는 관계는 결국 나를 갉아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리해야 할 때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내 자신에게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나는 그 사람 앞에서 편했는가? 나는 이 관계 속에서 솔직할 수 있었는가? 그 질문에 아니오라는 대답이 계속 쌓인다면 그건 정말로 손을 놓아야 할 때라는 뜻이겠죠. 그때가 바로 사람도 버릴 땐 확실히 버려야 할 순간입니다. 참 이상하죠. 그렇게 많은 일들을 겪고도 저는 꽤 오랫동안 그 친구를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왜냐고요? 말은 정말 따뜻했거든요.
나는 너밖에 없어. 너니까 이런 말 하는 거야. 진짜 넌 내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이야.
그런 말을 들을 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왠지 나도 특별한 존재 같았거든요. 하지만 말과 행동은 정말 달랐습니다. 제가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그 친구는 늘 바빴고 늘 딴청을 부렸고 늘 다음에 얘기하자고 말했습니다. 내 이야기는 대충 넘기고 자기 이야기는 몇 시간이고 쏟아놓는 사람. 그게 과연 정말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일 수 있을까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구나.
정말 중요한 건 그 말에 책임이 따르느냐는 거구나. 사랑한다는 말, 친구라 믿는다는 말, 너뿐이라는 말. 그건 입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말보다 행동을 먼저 봅니다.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떻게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대하느냐를 보게 됩니다. 그 친구는 저에게 사랑해 라고 말하면서도 제가 아플 땐 외면했고 힘들다고 말하면 그럼 때려쳐라고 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한 말들은 감정적 포장지에 불과했어요. 겉은 예뻤지만 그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에 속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분명 진심일 거야 하고 믿고 싶어지죠. 특히 오랜 인연일수록 더 그래요. 세월을 함께한 기억들이 말을 신뢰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세월이 아무리 길어도 그 사람이 지금 내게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가. 그걸 놓치면 결국 마음만 다칩니다. 관계는 말보다 태도고 기억보다 현재입니다. 나는 그 친구를 진짜 친구라고 믿었지만 사실은 말에 속아 마음을 맡기고 있었던 겁니다. 한 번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친구가 나한테 다른 사람 욕을 이렇게까지 많이 하는데 혹시 다른 사람한테는 내 욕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들자마자 가슴이 쿵 내려앉더군요. 그 친구는 늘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말이야, 진짜 속이 하나도 없어. 걔는 겉으론 착한 척하지. 뒤에선 다 따로 놀아. 나 아니면 누가 걔 얘기 이렇게까지 들어주겠어?
처음엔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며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도 나한테는 솔직하게 말하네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어느 날부터는 부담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만날 때마다 누군가를 험담하고 전화할 때마다 뒷담화를 쏟아냈죠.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그냥 솔직함이 아니고 습관적인 뒷담화구나. 그 친구는 좋은 친구라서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할 말을 아무 데서나 풀어놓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 순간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저 사람이 다른 친구들 앞에선 나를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 정답은 몰랐지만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입에 오른 이름이 많을수록 그 자리에 내가 없었다면 분명 어느 순간엔 내 이름도 오르내렸을 거라고. 그리고 그게 진짜 무서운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말로는 난 내 편이야 라고 해놓고 다른 사람에겐 내 이야기를 가볍게 흘릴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그건 신뢰를 위장한 이용일 뿐입니다. 우리는 관계 안에서 그 사람의 말보다 말하는 습관을 봐야 합니다. 항상 누군가를 헐뜯는 사람은 결국 나도 대상이 됩니다. 내 앞에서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누군가 앞에서는 내 이야기를.
그 친구는 그걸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고 있었던 거죠. 관계에서 신뢰란 나에 대해 하지 않는 말에서 더 잘 드러납니다. 내가 모르는 곳에서 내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걸 우리는 직접 볼 수 없지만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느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이 아니구나. 그걸 깨닫고 나니 관계의 실체가 너무 선명해졌습니다. 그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한 뒤 한동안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 오랜 인연을 끊었다는 허전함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머릿속을 맴도는 질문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었을까? 그 질문이 마음 깊숙한 곳을 찔렀습니다. 그 친구를 향해 서운함을 쌓고 그 친구의 부족함만 떠올리던 나였는데 정작 나는 누군가의 입장에서 그런 친구였던 적은 없었을까? 생각해보면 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피곤하고 여유 없을 때 상대의 말을 제대로 들어주지 못하고 그 얘기 나중에 하자 하고 넘긴 일. 혹은 내가 외로울 때만 연락을 해서 상대가 바쁜 걸 알면서도 잠깐만 통화하자 했던 일. 다 있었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아마 여러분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돌아보는 게 결국 좋은 관계를 남기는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를 힘들게 한 사람만 떠올립니다. 그 사람에게 받은 상처, 그 사람의 부족한 태도, 그 사람의 이기심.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관계는 결국 거울입니다. 내가 보낸 방식으로 돌아오고 내가 말한 태도로 기억됩니다. 물론 모든 걸 내 탓으로 돌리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 친구의 잘못은 분명 있었고 그로 인해 나는 마음의 상처를 입었으니까요. 하지만 상처를 이겨내는 가장 성숙한 방법은 누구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을 택하는 거라고 믿습니다. 그 친구를 놓은 건 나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그와 동시에 나는 다시 누군가와 더 건강한 관계를 맺고 싶다는 뜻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땐 정말 귀 기울여 들어주자. 누군가가 내게 마음을 열었을 땐 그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말자. 그리고 외로움이나 심심함을 이유로 누군가를 휘발성처럼 소비하지 말자. 그렇게 내 삶의 관계를 조금씩, 하지만 제대로 가꿔가자고요. 여러분도 혹시 이 말을 들으며 마음 한구석이 찌릿하셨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성장의 징조입니다. 그만큼 내가 누군가와의 관계를 더 따뜻하게, 더 성숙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란 뜻이니까요. 우리는 집안을 정리할 땐 안 쓰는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말합니다. 이건 버려야겠다.
이건 이제 필요 없지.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사람과의 관계는 그렇게 쉽게 정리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마음이 상해도 반복해서 상처받아도 그래도 이 사람은 하며 붙잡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정이죠. 오래 알고 지낸 시간, 같이 나눴던 기억, 서로 웃고 울었던 날들. 그 기억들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너무 깊게 잡고 있어서 지금 현재의 불편함이나 상처를 무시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관계에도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다는 걸 이제는 인정해야 할 나이입니다. 시간만 오래됐다고 해서 그 관계가 지금도 유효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어떤 관계는 초반엔 참 좋다가도 갈수록 변질되고 상대는 더 이상 나를 배려하지 않고 나는 그 사람의 필요에만 맞춰 움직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나쁜 사람을 끊어내는 게 아니라 이제 맞지 않는 관계를 정리하는 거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날은 상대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후회로 변하거든요. 왜 그땐 그 말을 못했을까? 왜 그땐 그냥 참았을까? 그런 마음이 커지기 전에 나를 위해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한 번쯤 관계의 거리를 조정해 보는 것, 내 감정의 위치를 다시 확인해 보는 것. 그게 꼭 손절이 아니더라도 내가 소중한 사람으로 대접받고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줍니다. 만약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다면 늦기 전에 정리하세요. 지나간 세월보다 앞으로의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을 서로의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들과 마음 편한 관계 속에서 보내는 것이 관계의 본질이고 진짜 인생의 품격 아닐까요? 이 영상이 지금 여러분 곁에 인연들을 돌아보는 조금은 단단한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